오늘은 수진 일 구역 내 흔하지 않은 다세대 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팔월 이십일일 현재 수진동의 칠월 단독 다가구 주택 실거래 신고 건수가 십팔 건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거래가 수진 일 구역 거래였습니다. 반면 수진 일 구역 내의 다세대나 빌라주택 거래는 사실상 개점 유업 상태입니다. 구역 내 빌라, 다세대의 절대 수량 자체가 작은 데다 지난 오월 마지막 거래 이후 아직 거래 기록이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랜만에 다세대 주택이 매물로 나오게 되어 아래와 같이 소개드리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가격은 칠 점 이억 원이며 현재 세입자분께서 이억 원의 임차보증금에 전세 계약 중입니다. 따라서 초기 투자 금액은 오억 이천이 됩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이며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갖추고 있습니다. 추후 감정평가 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오 미터 대로변에 접해 있으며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세대나 빌라의 주요 장점 가운데 하나는 세입자 관리 등 주택관리가 전반적으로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수진 일 구역에 관심은 있으나 단독 다가구 주택의 주택관리 및 세입자 관리에 부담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다세대 주택 매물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추천드려봅니다. 본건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타이밍 부동산은 수진역 삼 번 출구 칠십 미터 금성빌딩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